이거 유튜브 개꿀잼이네. 아, 구독해야겠다. 헤헤, 개꿀.
뭐야 또?
저거 느낌이 딱 그런데. 저거 광전사 같은데.
오우씨, 아파. 얘 뭐 얼마나 먹은 거야?
그러니까 광전사야 저거. 광전사겠지.
나 일단 1강은 성공? 2강에서 0강까지 좀 떨어졌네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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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저건? 아, 인성 터졌고요. <laughs>
슬픈.
아, 또. 어?
왜?
몰라. 저 형 질 것 같아.
재밌다. 구경하자.
근데 저 형 질 것 같다 느낌이.
내가 보기도 그래.
근데 저 형 능력이 뭐지 근데?
오, 쎄.
어? 그, 한이.
아, 한인데 왜 지지?
딜이 안 좋아. 아니, 딜이 안 좋아졌잖아. 하얀 패치 먹었어.
어?
하얀 패치 먹었어.
오, 쎄.
아, 그래?
야, 얘 공격력 좀 많이 먹은 것 같아.
아니면 그냥 쟤 진짜 광전사일 수도 있어요.
말할 때마다 데미지가 장난 아니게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광전사.
광전사에다가 공격력 먹은 거 아니야?
조지는 전략 아니야?
와, 야, 나 죽을 것 같아, 진짜. 야, 피 훅훅 깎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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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야.
나 이거 일단 3강까지 올리고 싶은데 진짜.
야, 쟤 체력 120이야.
120이면 어느 정도냐? 몇 줄이지?
야, 얘 미쳐.
120%면은 한 네 줄, 네, 한 두 칸 더, 몇 칸 더 있는 거지?
야, 42 두 줄이라 생각하면 되거든?
아, 6줄? 아, 뭐야, 제베한테 몰빵한 거야, 쟤네? 뭐야? 아니면 제베가 순수 캔 걸로 저걸 다 체력으로 간 거야?
오, 씨, 야, 105, 105. 미쳤어, 쟤 와, 미쳤어, 저거.
아, 나 왜 자꾸 1강에서 0강 사이 왜 자꾸 왔다 갔다 하지?
야, 이거 우리 이길 수 있냐?
몰라요? 싸우다
형은 잘 가?
보면 이기겠죠?
와. 야, 쟤 못 이겨.
못 이기면 올라와요. 올라와서 뭐 공성전 하면 되지.
와, 씨, 야, 쟤 못 이겨.
그래, 통화방점 이동하죠.
와, 야, 저거 사기야!
크게 급한 게 아니야. 크게 급한 건 아니야. 근데 좀 갑바 내구도가 생각보다 많이 까여서 그래.
아니, 그니까 왜 혼자 가갖고 그래요?
나 위더 써도 돼? 대변인
써, 써, 써. 지금 써, 그냥 써, 그냥 써.
아저씨, 아줌마,
누구?
이거 뭐지?
아, 싫어, 제라 형, 제라 형 해.
그 귀요미도 어? 나 귀요미도 이거 회피한다?
좋아, 좋아. 했어, 했어. 때려, 때려.
제나야, 빨리 살아! 너 죽으면 안 돼!
때려.
나 여기 있는데?
앞에,
뭐야? 제라 여기 있는데?
도깨야?
나 여기 있어.
뭐야?
아니, 저도 아닌데.
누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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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지 마라, 이 악마야.
누나 거기서 안 돼.
오지 마라, 이 악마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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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열어.
오지 마라, 이 악마야.
내가 왜
간다.
그 위에 거 닫지 마, 여기 있는 거.
오지 마라, 이 악마야.
간다.
여기도 오지 마라, 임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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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했어, 했어, 했어.
여기도 오지 마라.
때려, 때려, 때려.
저 밀치기 검인데요, 형님? 밀치기 검인데요?
어씨.
없어요.
쿨타임인데?
아, 왜 이래, 이거.
이름 잘못 찾았다. 잘못 찾았대.
아니에요. 탭해서 했단 말이에요.
뭐 했는, 뭐지?
저 패시브 있어요. 그거 소환도 회피예요.
아, 잠시만, 한이야.
네?
이제 보니까 내가 위험한 이유 중에 하나가 니 때문이야.
야, 그건 좀 아니지 않냐?
아, 그 빨리
아무리 구라쳐도 그건 좀 심했다.
아니, 아빠 내고도.
아, 좀 아, 진짜 안 받아주네.
야, 믿을만한 구라를
야, 저기 물 내려왔다. 야, 누구 내려왔다, 저기.
아니, 내려온 건 루아니 혼자야.
언니, 빨리 언니 이거 어떻게 해요, 언니? 언니 빨리 읽어봐요.
아저씨 그거 몇 강이야?
어딨어?
나?
그거 내가 다시 읽어줄게.
1강.
와, 죽었다.
와.
뭐야?
야, 야, 재배님 빨리 살려야 돼.
우리 능력이 안 써져.
아니, 나 풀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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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빔.
오케이.
그냥 우리도 싸우죠.
야, 가자, 그냥. 안 되겠다.
야, 니 어떡할래? 야, 니 어떡할 건데?
야, 잠깐만, 대배야. 대배야.
어?
딴 건 바라지 않는다. 니 빼고 다른 애들은 허접 같은데 걔네 좀 잡으면 안 될까?
저 허접이라고요?
아, 잠깐만, 야, 하마, 잠깐만, 하마, 잠깐만.
어, 뭐야.
루아 형 그렇게 때리는 게 아니야.
가자, 가자, 이대로 가자.
루아 형 때리는 거 이렇게 때리는 거야.
가? 이대로?
와, 야, 야, 자, 데미지 왜 저래?
때리는 건 이렇게 때리는 거야. 형.
<laughs> 야, 잠깐만, 얘네 왜 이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야, 내가 능력이 내 앞으로 플레이어를 소환하는 거거든?
회피.
근데 올라가.
네.
회피.
어?
아, 야, 우리 TP가 안 된 게 좁아서 TP가 안 된 거 아니야?
뭐해, 거기서? 대배야, 거기서 뭐해?
뭐 하겠어?
누나, 싹 올라.
야, 좀 넓히자, 좀 넓히자.
얘들아,
아니, 싹 올라, 싹 올라가, 그냥.
걔 온대.
누가 그 밑에 물 깔아줘.
아니야, 물 깔으면 안 돼. 물 깔으면 걔가 살잖아.
아, 그러네.
뭐야? 야, 제배야, 쟤 먼저 잡아.
나 올라가기 싫은데. 난 아까로 많이 죽었는데.
잠깐만. 칼은 안 아픈데?
아니야. 별빛아, 너 거기 아래에 있어. 혹시 살 수 있으니까.
아니, 아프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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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은 우리가 때려잡아야 돼.
아, 맞네.
너 내려가 있어.
그래. 자, 일 때문에 가네.
너 니 물 없는데?
아, 잠깐만!
나 밀치기 거미.
누나, 준비됐어.
나 밀치기 거미.
준비됐어.
한이야?
그리고 한 판에
야, 이게 다 망하게 된다, 야.
아니야, 노프.
인터넷 서버 에러.
아니야, 노프.
지금이야, 도깨형을 소환해요.
네, 보여요.
이 앞에다 소환한다.
아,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오지 마라, 이 양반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거기? 거기.
잘 있어요, 이 세상.
뭐 다 죽인 혼자서.
제라님, 제라 죽었는데?
아니, 애들 팀이.
아야, 도깨님 킬이야. 그 장난 아니야.
저기, 로아님.
어?
이쪽 팀 왜 이렇게 템이 좋은 게 없어요?
우리 다 거지야.
얘들아, 도깨 소환한다.
네.
네.
대배님 와요 빨리 대배님.
어딘데?
소환했어요?
원래
소환했는데 안 돼요?
안 되는 것 같은데?
에, 별빛인데?
그럼 제가 도깨를 열로 소환하겠습니다. 랑님 앞으로.
아, 왜요?
소환술사가 능력이 오래 걸려서.
아니, 여기.
네, 랑님 뒤로 빨리 빠지세요. 도깨가 이 자리에 소환됩니다.
대배님.
아, 저 아래로 소환하라고요? 알았어요.
도깨야?
네.
도깨야?
도깨님 소환했어요.
소환돼.
아니, 락템 밖에 해야 돼요. 안 돼.
뭐야, 이게?
얘들아, 때려, 때려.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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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딘데?
뭐야, 별빛 죽었어?
뭐야, 뭐야.
얘들아?
황금사과 먹었는데 능력이 발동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뭐지?
한이야, 도망.
자, 이제 블루팀은 다 죽었고요. 남은 팀은 레드팀입니다. 이분들 다 서로 좌우로 찢어치기 바쁘네.
야, 템 1도 못 먹었다, 씨. 야, 1도 못 먹었어, 템을.
어차피 당신들은 다 서로 죽이게 될 거야.
그래서 제가 TPO를 했죠.
야! 어예. 아니 준비 안 됐는데.
어차피 다 재배한테 죽을 목숨이다.
야, 재배를 같이 때려야 돼요, 여러분들. 재배를 빨리 같이 죽여야 됩니다. 제 체력 120이에요.
뭐?
참고로 얘기하는데 쟤 때리면은 쟤 못 이겨.
와.
쟤 못 이겨.
체력
우리가 왜 다 죽었겠냐, 멍청이들아.
체력 120이야, 쟤.
야, 한판 무적 뭐야?
공격력 열심히.
무적 뭐야?
아, 갑박 깨졌대요.
공격력 열심히 먹더니.
갑박 깨졌어?
갑박 깨졌는데도 왜 이렇게 안 아파?
야, 나 죽는다, 야.
보라색깔 황금
재배 공격력 먹었잖아.
공격력도 먹었어.
아닌 것 같은데. 공격력만 먹은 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캔 다이아를 내가 솔직히 말하면 몰래 훔쳐뒀었어.
와.
너 죽었어?
어.
야, 너 어떡해.
별피사. 별피사.
아니, 야, 잠시만. 황금사과는 아니야?
모르겠지만 쟤네가 숨겨놓은 게 좀 많이 아파. 좀 보였는데 마구 가더라.
야, 나 어떻게 이기라고.
그냥 학살자인데?
야, 한 명씩 단두대 뭐 올라가는 것 동안.
그 별빛이 어디 갔어?
별빛이 죽었어, 한 대 맞고.
내가 죽였어. 두 대 탁탁 때리니까 죽더라.
뭐야, 찐따야?
찐따였어.
아니, 근데 제배 도깨형 피도 다 내가 깠어.
응.
야, 템이 쓰레기야, 나.
황금사과가 왜 황금사과가 피 안 쳤었냐?
3월에서 이겼어.
왠 줄 알아, 형?
왜?
여기 낭이현이 팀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
뭐라는지 안 들려.
아, 이거요?
한데
감전하던
에이님이 먹었어 그거를.
아, 이거요? 아, 네. 아, 하이님이 원하면 하이님한테 줄라 그랬는데 하이님이 안 찾으시더라고.
아니야, 뭐하냐.
왜?
어, 뭐야, 화염이 있잖아. 화염검이 있잖아.
개망했다.
아니야, 포기해.
아니야, 일로와.
나의 마검.
어? 이건 내가 진짜 갑자기 인터넷 튕겨서 진짜 엄청나게 천만짜리 생겨 내가 이긴다 이거.
아니야, 뒤에 봐!
예!
아야, 나 잠깐. 야, 한 번만 봐줘!
어차피
어차피 지신 거 빨리 끝내요.
아, 전 그 시간 끝나고 이길 수 있어요?
조용히 해봐요, 찐따님들아.
어차피 너도 그 찐따대 임마.
아니, 도망가는데 1순위.
아니, 혹시 전생에 혹하게?
뭔 소리야, 이 다치겠지.
뭘 준비하는 거냐, 아니야. 너의 큰 그림이 대체 뭐니?
저거 자기 무덤 만들기. 뭘 그렇게 많이 먹으세요?
어?
아, 잠시만, 뭐야?
아, 루아님 잠깐만.
야.
이 악마를
야, 어떡하라고 나보고 이거.
이 악마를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
제배야.
잠깐 사용자를 위해 가리겠습니다.
제배야.
네.
어.
내 선물이야.
제 열심히 먹고 있는 게 보이거든 지금.
뭔 소리야?
야, 보라색 황금사과 64.
야, 받아!
야, 이 미친놈 보라색 황금사과 64개 10초.
야, 빨리 받아!
미쳤어 이거. 야, 안 돼, 이건 안 돼. 야, 이건 안 돼. 아니, 이건 안 된다고. 딴 거 줘, 딴 거.
야, 이거 먹어!
야, 별빛아, 나한테도 뭐 좀 던져봐, 빨리.
아니야.
이타다키마.
야! 야, 스폰 대결이다.
이런 거? 이런 거?
야, 여기 스폰 대시야. 야, 여기 스폰 대시야.
야, 이거다. 야, 이거다. 야, 이거 먹어라.
야, 한강 가자.
이거 먹어. 모든 게 끝난다.
야, 한강 가자.
야, 뿌리고 다
가자.
야, 보라 황사 금지.
아니야, 뒤를 봐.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야, 아니, 야, 준비도 안 됐잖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니도, 니랑 저 사람이.
야, 얘 왜 이렇게 아파?
야, 가자! 가자!
야, 하나만 끝낸다.
금지인데 왜 먹었죠?
이거는 못 먹으면 내가 줘! 못 먹으면 내가 줘!
황사 금지인데 이거 먹었죠?
아, 황사 금지인데 이거 먹었죠?
황사 금지인데 이거 먹었죠?
이거 에바죠.
놓고 말이 많아.
저희 엔딩.
이거 에바죠? 이거 한이가 이겼죠?
와, 옆에서 지원해주는 거 장난 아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맞짱 특집, 예, 아주 가장 맞짱스럽게 끝냈습니다.
자, 오늘 우승자, 예, 누구죠?
자, 오늘 우승자 루아입니다, 여러분들. 와! 뭐야,
원펀치로 죽었어.
자, 의문사 했고요. 사실은 도깨가 우승자였습니다.
야, 깨모 풀어, 깨모 풀어, 깨모 풀어.
다음 올라가는 사람 누구냐?
야, 이거 원펀치 버티는 사람이
빨리 올라가라. 아무나 올라가라.
아,
야, 올라가봐. 나 힌트 뿌렸다.
아, 비켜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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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오늘 여러분들 우승자는요, 바로 루아입니다! 녹화 종료! 안 돼!
아,
올라가지도 못한 그의 원통함이
저기요, 루아 형.
네.
저 능력 테스트 좀 해봅시다.
그거 능력 이미 사라졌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뭐, 버블님, 줘봐요.
야, 누구 펀치야? 야, 누구 펀치야, 이거.
갑자기 스페셜이 되는.
저 능력 뭐였는지, 얼마나 했는지 좀 알고 싶어요.
아, 변태 줘봐요. 빨리. 별빛이한테 변태 줘봐요.
저한테 변태 줘봐요.
그거 F rank 아니고입니다. S special입니다, 그거.
F는 거든요.
아, 근데 뭐야, 근데?
저한테 줘. 변태 좀.
변태가 옷을 벗을 때마다 한 부위당 5데미씩 증가거든?
궁금해요?
나 공격력 한 세트 먹어.
아니, 황사가 안 찰 정도로 아파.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던 다이아가
저한테 줘봐요.
깎여. 변태 뭐야?
버블님?
아, 죽고 있나봐. 기다려봐.
아하.
50개를 체력으로 먹었고 21개를 힘으로 먹었어요.
그만 때려.
미친.
야, 일로 와봐, 도깨. 맞다이 뜨자.
깨모 풀어, 빨리. 빨리 풀어.
저도 저거 한번 먹어봅시다. 저도 이거 한번 먹어.
아, 잠깐만.
저도 한번 먹어.
버블이가 안 주나 본데? 이게 뭐더라?
님 주고 계셔보세요.
아,
이게 언제 끝나요?
이제 끝내야지. 자, 여러분들 오늘 막장 특집 잘 종료했습니다.
버블님.
여러분들 다음에도 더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그럼 빠빠.
빠빠.
빠빠.